편의점의 1+1 상품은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효자 이벤트입니다. 가격은 그대로인데 받는 물건은 두 개가 되니 공짜 같은 느낌이 드는 행사죠. 하나의 가격에 두 개를 파니까 판매자가 손해를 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를 살 고객들이 1+1 행사로 두 개씩 구입하기 때문에 판매량이 두 배로 잡히고 그 덕에 쉽게 인기 상품이 됩니다. 인기 상품은 진열장 맨 앞쪽을 차지할 수 있고 그러면 또 더 잘 팔리고 이런 게 바로 박리다매죠. 편의점 입장에서는 재고 처리를 손쉽게 할 수 있고 납품업체 입장에서는 진열대 앞자리를 차지할 수 있으니 이득인 것입니다. 단순히 공짜 마케팅처럼 보이지만 다 계획이 있는 셈이죠. 공짜 점심. 경제학에서는 이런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따로 용어를 만들 정도입니다. 우리가 공짜라고 생각했던 물품들에는 사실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다는 뜻이죠. 이 용어는 시대를 거슬러 미국 서부 개척 시대까지 올라갑니다. 당시의 술집들은 free lunch라는 말을 자주 사용했는데요. 프랑스식 그뤼에르 치즈, 훈제한 청어 요리나 두툼한 소시지 등이 모두 공짜로 제공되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술집들에서는 엄선한 소고기나 굴튀김 등 공짜 점심을 위한 특선 요리를 내걸기도 했다는데요. 소고기와 굴튀김이 공짜? 정말 꿈만 같네요. 하지만 이 공짜 점심에도 비밀이 숨어 있었으니 이 메뉴들은 모두 고객의 식욕을 돋구고 짠맛 때문에 갈증을 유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스레 사람들은 술을 주문하게 되었죠. 공짜 점심이라는 말에 들어왔더니 그 점심 때문에 술을 주문하게 되고 그런 술 때문에 다시 안주를 먹으면 안주의 짠맛으로 인해 또다시 술을 마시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밥술, 안주술, 그러다 다시 안주술. 이 기승전술로 이어진 흐름 탓에 결과적으로는 고객들은 술을 마시는데 많은 시간과 돈을 쓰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공짜 점심 때문에 1900년대 들어 알코올 중독자들이 급격히 증가해 금주령이 선포되었던 자료도 있죠. 공짜라는 이름 속에는 사실 이런 함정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 같은 건 없습니다. 영어로는 There ain't no such thing as a free lunch 라고 하는 이 말은 앞글자를 따 TANSTAFL로 불리기도 합니다. 1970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폴 세뮤얼 교수가 남긴 명언이죠. 너무나 유명해서 세상의 모든 경제 원리를 표현한 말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또 노벨 경제학상 출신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 역시 세상엔 공짜 점심이 없다는 말을 자주 사용하곤 했는데요. 그는 이걸 고르면 저걸 놓아야 하고 저걸 고르면 이것을 포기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누군가가 진짜 공짜 점심을 제의하더라도 그 때문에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었던 다른 일, 다시 말해 기회비용을 분명히 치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짜라는 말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정치인들의 포퓰리즘 정책에 대한 우려를 표했죠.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그리스 등등 국민들에게 공짜 집, 공짜 교육, 공짜 의료를 제공하다 거덜난 나라들이 생각나네요.
특히 석유 믿고 마구마구 퍼주던 우고 차베스 정부 때문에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더는 못 버티고 나라를 떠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죠. 얼핏 보기엔 당연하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공짜 점심은 없다. 이 말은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경제를 설명하는 최고의 한 문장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공짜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한 달 동안 공짜, 하나를 사면 하나가 공짜. 오늘날에도 공짜 점심은 그 모습을 달리하며 도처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관찰하지 않으면 그 속의 함정은 파악하기 힘들죠. 그러니 우리 모두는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비판적 사고 없이 무조건적으로 공짜를 쫓다간 옛말처럼 대머리가 되기 십상이죠. 밀턴 프리드먼의 말대로 이것을 택하면 저것을 놓아야 하는 법. 공짜라는 말에 속아 머리털을 놓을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